반갑습니다. 오늘 이렇게 귀한 자리를 준비해 주신 새한일보의 신유술 대표님과 그리고 임직원 여러분들께 우리 함께 격려의 박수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늘 우리 신유술 대표가 순서 주면서 짧게 하라 짧게 하라 <laughs> 당부를 했는데 제가 짧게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잘 아다시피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북한의 남침으로 삼 년 동안 전쟁을 치르면서 인명피해가 사백오십만 명, 우리나라의 산업시설이 사십삼 퍼센트가 파괴됐고 가옥도 역시 무려 삼십삼 퍼센트가 파괴가 됐습니다. 우리나라가 폐허가 됐죠. 그 후유증으로 우리는 극심한 가난에 시달렸습니다. 지금은 어떻습니까? 우리가 세계 경제대국 십 대 대국에 들어갔고 개인소득 삼만 불 시대, 그리고 그 결과로 삼공오공 클럽, 전 세계에서 칠 개국이 가입한 삼공오공 클럽에 가입했습니다. 제가 생각해 보니까 보통 저희가 어렸을 때 양복을 입고 안경을 낀 분들은 정부의 장관급 된 분들만 가능했습니다. 오늘 이 자리 보니까 어떻습니까? 이게 정말 상상도 못할 만큼 대한민국이 발전하고 또 빛난 것입니다. 그 힘이, 그 원동력이, 그 동인이 어떻게 가능했겠는가? 저는 오늘 제목 보면서 대한민국을 빛낸 위대, 위대하고 자랑스러운 오늘 수상자 여러분들이 계셨기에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더 큰 일 하시고 앞으로 우리가 계획한 백 년 후 대한민국의 모습을 상상하면서 더 큰 일을 해주십사 격려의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이어서 심사평이 있겠습니다. 변상혜 심사위원장님, 서울벤처대학원 대학.